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요즘 총선이 끝난 이후에 한동훈 위원장의 선거대책위원장의 공과 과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한동훈의 정치적 미래에 대한 말들이 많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이 가지는 어떤 시각 혹은 미래 예측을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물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때부터 한동훈이 대중들의 시선을 받기 시작했고, 윤석열 정부의 출발과 함께 한동훈이 대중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래서 대중들의 요구에 따라 법무부 장관도 하고 또 국민의힘 당의 비상대책위원장과 함께 선거대책위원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더듬어 볼 때 한동훈에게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제가 보는 한동훈이의 장점은 첫째적으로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수하다, 머리가 우수하고 판단력이 우수하다, 이런 것을 대중들에게 어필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선거운동을 하면서 대중들의 비춰진 시선은 머리도 우수하지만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대한민국에서 그 자유민주주의가 요구하는 도덕성과 품위를 충분히 갖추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도덕적이었고 겸손하고 또 자기 할 말을 또박또박하게 하는 그런 하면서도 그 품위를 잃지 않는 훌륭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나 외모적으로 굉장히 대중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대중들에게 인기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단서를 하나 달고 싶어요. 한동훈의 이런 장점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민주당에서, 반대정당인 민주당에서 여기에 상대되는 흙수저 출신, 즉 양아치 혹은 서민들과 같이 어울리는 이재명과는 너무나 상대적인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장점이면서 아주 그 약점으로 부각될 수 있다. 이 점도 한 가지 지적하고 싶어요. 한동훈의 장점이 가진 위험성. 그리고 한동훈이의 그 이제 장점은 여러 가지로 훌륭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적에 단점으로는 첫째, 총선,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정치에 데뷔를 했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총선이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 데뷔가 화려하지 못하다. 그러므로 이것이 앞으로 계속 짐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런데 물론 앞으로 지금 단점을 지적해 나갈 것입니다만은 우선적으로 이번 총선 실패라는 평가를 받는 것에 대해서 그 받는 것 자체에도 한동훈의 약점이 드러난다. 북두시민혁명군의 입장에 있어서는 한동훈의 이번 총선의 결과는 저는 굉장히 선방을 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이의 주변 정적들이 이번 총선을 한동훈이의 성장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약점으로 치부를 하기 위해서 그 총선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폄훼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한동훈이의 정치력의 한계이고 또는 주변 정적들이 너무 많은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약점을 동시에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총선에서 보여주는 대중선동, 선전에 굉장히 미흡함을 보였습니다. 첫째, 그것을 표현하는 언어에서 한계를 가졌어요. 그리고 컨텐츠 자체도 부족했습니다. 우선적으로 말하려고 하면은 선전선동이라 하는 형식적인 연설에서 정치 신인이면 누구나 하는 그런 연설에서의 미흡함, 이런 것이 보였고, 두 번째로 컨텐츠라고 해봐야 정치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강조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정치 신인이면은 누구나 하는 말입니다. 바로 고치겠다. 이놈들이 그동안에 너무 여의도식으로 너무 심하게 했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를 제시해야 되는데 아무런 컨텐츠는 제시하지 못하고 고치겠다. 그런 사람이 정치를 해서 되겠느냐. 뭐 이런 정도에 그쳤다. 그리고 내가 하면은 앞으로 절대 그런 것을 용서하지 않고 지금 나의 이 모습을 보면은 그런 것을 하겠는가? 나는 절대 그런 걸 안 한다. 그거는 정치 신인이면 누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웅변이라든가 연설에 있어서의 미흡함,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신선함이고 기성을 따르지 않는 모습으로 긍정적으로 보지만은 대중들은 그런 일에 낯섭니다. 일단은 그 형식의 기본을 따라주면서 그 컨텐츠를 풍부하게 해야 되는데 연설의 형식에서도 부족했고 또 컨텐츠 그 내용에서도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세 번째로 저 생각에는 한동훈 자체에도 그런 신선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변명은 할 수는 있겠지만은 한동훈 자체도 정치적인 시각이라든가 정치적인 감각이 매우 부족함을 보였습니다. 더구나 주변 참모들이 있을 건데 그들이 그런 거를 보완하고 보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너무나 미흡한 거예요.
정치라는 것은 법률하고 다르고 논리하고도 조금은 다릅니다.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성보다는 감성을 강조하게 되는데 한동훈은 우수함 그 자체로 국민들의 합리성에 지나치게 기댄다, 이런 거를 느꼈습니다. 정치는 합리적이어야 하지만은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책에서 보다시피 민주주의의 위기를 말하는 겁니다. 집단적으로 집단 이성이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들의 대중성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단의 대중의식 혹은 집단들의 감각, 이것을 한동훈은 너무나 등한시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집단 이성에 대한 기대보다는 정치라는 대중적 혹은 감성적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공부하고 그것을 표현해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정치적인 감각 혹은 정치적인 시선이 매우 부족하고 거기에 대한 발전이 매우 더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걸 빨리 틀어버리고 합리성에서 벗어나 혹은 논리성에서 벗어나서 대중적이고 이런 거를 조금 훈련할 필요가 있다. 마지막으로 지적하고 싶은 것은 검찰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검찰은 혹은 판사는 일본의 같은 경우에는 법이나 조례로 정해놓은 것은 없지만은 국민적인 관례로 현직에서 바로 혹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은퇴한 검사나 판사를 선출직에 뽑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유는 일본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뭐냐 하면은 어떤 중요한 사건에 있어 가지고 법은 정치하고 달라야 되는데 정치를 하려는 사람들이 그 법적인 판단은 논리적이어야 되는데 자기의 정치적인 인기를 위해서 정치성을 띈다는 겁니다. 즉 대중성을 띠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직에서 마감을 할 때 그 대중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판결을 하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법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선출하는데 일정한 기간을 요구를 한다. 이렇게 교과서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정부를 통해서 검찰 혹은 검사의 사고 능력이라든가 논리적인 그들의 의식을 들여다보게 되었어요. 그 윤석열 정부에서 보이는 검사적인 태도는 검사는 권력기관으로서 예전 변사또하고 하나도 다른 것이 없다. 즉 무조건 국민들을 힘으로 누르고 어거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검찰 출신이라는 태생적인 약점과 함께 이번 윤석열 정부가 가진 실패, 중간평가에서 실패로서 혹은 성공할지라도 이번 정부도 검사 출신, 다음 정부도 검사 출신이라는 것을 국민들이나 대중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과 단점에 비추어 봤을 때 한동훈의 정치적인 미래는 어떤가? 북두시민혁명군의 입장에서 볼 때 그 사람의 개성이라든가 달란트가 정치적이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어떤 교육 효과 혹은 교육 능력에 의해서 크게 정치적인 의식이 발전하지 않는다면은 저는 정치적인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지 않고 크게 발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한동훈 자체가 이번 선거 과정에서 드러난 자기의 모습을 스스로 들여다보면서 반성할 거면은 반성할 거고, 또 자기가 발전을 하려면 무엇을 보강해야 되겠는가를 면밀히 좀 더 연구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
한동훈 자체가 지금 제가 볼 때는 개성이라든가 가진 달란트가 정치적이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스스로가 정치인으로 성공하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된다. 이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주변적으로 어째서 그렇는가 모르겠는데 정적이 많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훌륭하게 되면은 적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도 정치적인 자신의 적에 대한 분명한 전략 전술을 가지고 처신해 나가야 된다. 이것이 지금 한동훈의 숙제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봤다시피 한동훈은 장점은 두드러지게 드러났지만은 반면에 단순하고 장점이 몇 가지 없어요. 그러나 단점은 너무나 다양하고 강력하게 지금 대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의 운신의 폭이 좁아지고 한동훈이의 출발 자체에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미래에 대해서 마지막 결론 삼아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은 드러난 대통령 후보 혹은 한동훈과 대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첫째, 한동훈보다 연령이 10살 이상씩 많아요. 최소 10살씩은 많고 얼마 차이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한동훈은 50대 초반으로서 아주 씩씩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연령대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국 사회가 요구하는 시대가 영웅을 만드니까 한국의 시대상이 요구하는 정치 지도자의 모습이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시대의 정신이 무엇일까에 대해서는 아직 어느 누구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정치 체제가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에 맞닥뜨려 왔던 상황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첫째는 대통령이 검사 출신으로서 큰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것과, 두 번째로 10년을 넘게 계속되고 있는 야당의 입법 독재에 대해서 국민들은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고 앞으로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먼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의 정치적인 미래는 어둡다. 크게 발전하지 못한다. 그러나 한동훈이가 우수한 사람이고 자질은 있는 사람이니 정치적인 의식과 시선을 계속 훈련해 가면서 노력을 한다면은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정치 지도자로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그 이유는 그와 겨룰 만한 사람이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다. 이런 것으로 결론 낼 수 있습니다. 즉, 그 사람의 달란트는 정치적이지 않지만은 자질이나 재목은 괜찮다. 그 재목을 어느 누구 훌륭한 정치 기술자가 잘 다듬어내면서 시대 상황이 요구하는 정치 지도자로 다듬고 만들어진다면은 차세대 정치 지도자로서 발전할 수 있을 것 아닌가. 즉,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한동훈의 현재 상황으로는 큰 정치적인 미래가 없다. 이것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구독자 200명의 영광을 받았는데 아직 다음 스케줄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준비도 미흡하고 개인적인 어떤 그 공사 업무를 마무리 짓는 것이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뭐 한 5월, 늦어도 5월 한 일주일은 더 연기돼야 될 것 같아요. 한 5월 3일 정도가 출발이 될 것 같은데, 뭐 그러나 저도 여러분과의 약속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욱 응원 많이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